자, 천상공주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총력전을 요청해주셨어요. 저번 시즌 3740점이시고요. 자, 지금 고급에 올라가신 상태이십니다. 고급을 지금 올라오신 건 아닐 거고. 60%, 15%, 10%. 오케이, 확인. 파이 일단 있는 거 확인했고, 로지 있고, 주리가 없네요. 일단 스강이 너무, 아니 스강이래. 속공이 좀 딸리네. 속공이 좀 딸리는 부분이고, 플라튼이 있으니까 고급이니까 요렇게 가도 충분하다. 아멜 있나? 아멜은 빵초고. 그럼 아일린 써야지 뭐. 이렇게 쓰고요. 방패시 없네. 방패시 없네. 근데 내실 챙겼는데 60%면 그냥 속공덱 하는 게 나아요. 진지하게 내실덱인데 60%면은 그냥 속공덱 타는 게 낫습니다. 그냥 속공덱 하시는 게 훨씬 이득이다. 이게 이렇게 써야 되고요. 빰빰빰이겠죠. 아니면 뭐 두 번, 두 번, 두 번 이렇게 가자. 아, 줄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바네사도 1초네. 미오 6초네. 미오 쓰고. 아니면 요걸로 가서도 괜찮다. 이렇게 가자. 둘이 해야 되겠다. 자, 설명드릴게요. 일단 저장해놓고 맨 밑에다. 아, 근데 플라공덱에 아멜 없으면 힘든데. 카구라가 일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죠? 그러면 자, 봅시다. 1팀 같은 경우는 카일, 콜트, 아니 카일, 델롱, 파이 공덱이고요. 2팀은 플라 공덱입니다. 아멜이 있으면 여기 아멜이 들어갈 텐데 아쉽게도 없는 관계로 카구라가 들어갔고요. 자, 내실 세팅이라고 하셨는데 고급에서 내실이었으면은 승률 100% 나왔어야 돼요. 고급에서 내실이었으면 승률 100% 나왔어야 됩니다. 심지어 델롱이 테오 6초잖아. 파이 있고. 그럴 바에는 그냥 속공을 이빠이 올리시는 게 맞습니다. 추적자에다가 약치, 몸에 이거 목미? 예? 예? 시발? 예? 띠발? 띠발? 6불에 4권능 붙여놨네. 허, 개킹 받네. 킹킹킹킹킹킹 킹킹 받네요. 6불 4권입니다, 여러분. 뭐야, 어디 갔어? 6불에 4권이에요. 판매쇼 하고 싶지만 처음 오신 분이라 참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진행할게요. 뭐 반지 보고서 내실 세팅 하셨을 수도 있긴 한데, 카일은 기본적으로 공격력이 안 부족하다. 딜이 안 부족해요. 그래서 효절을 챙기는 게 좋습니다. 이거 심지어 하나 깡모공이네. 효절을 챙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복수자가 아니라 추적자를 써야 되고요. 사실 모든 딜러가 치왕 약공 세팅을 해야 돼요. 치왕 약공 세팅에 속공을 올려가지고 선턴 잡고 무조건 박살낸단 마인드로 가셔야 합니다. 늦었죠. 연달아 3명이 없어가지고 다 넘어갔습니다. 2명이었나? 자, 일단은 카일, 그치. 카일은 강자 주시 대상이 되면 안 된다. 바이가 4000이어도 한참 부족합니다.
안됩니다. 화장실 갈 때 핸드폰 가져갔어야지 그럼. 아, 추적자템 없으시네. <laughs> 로지에 주술 끼고 해볼까 고민 중이라고? 왜? 로지 이거는 방어랑 만능만데 이거 의미 없어. 효적 확률 증가. 의미 없어, 의미 없어. 아하, 팔아버리셨구나. 까비. 일단 그러면은 글로 적자. 글로 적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김정훈님. 자, 1순위. 총력전 기준 해야 할 것. 해야 할 것. 해골물이지. 의미 없어. 자, 딜러 포지션, 추적자, 약치 속공 세팅. 이 포인트다. 딜러 포지션에 추적자의 약치 속공 세팅을 해야 됩니다. 물론 내실도 좋아요. 내실도 좋은데 이 정도 템이면, 이 정도 반지를 가지고 있으면 솔직히 그냥 선턴 따서 압살하는 게 나아요. 그냥 압살하는 게 나아. 혹시라도 카일이 역광, 그러니까 선턴을 가고 혹시라도 역관광 했을 때 반지로 찍어 누르는 플레이가 편하지, 내실 세팅은 생각보다 비춥니다. 딜러 포지션 추적자, 이거 물덱 마덱 포함입니다. 물마덱 전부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coughs> 그리고 방어덱 방덱이지. 방덱 제외 전부 속공 세팅 하셔야 됩니다. 방덱 제외하고는 전부 속공 세팅이어야 돼요. 예외로 아킬라 즉사덱은 방어 위주 세팅 해야 합니다. 자, 그럼 총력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뭐냐? 추적자 세트, 조율자 세트, 주술사 세트.
이게 0tier죠. 현재 0tier입니다. 뭐야, 어디 갔어? 0tier. 그 다음에 1tier. 수문장 세트, 선봉장 세트. 그리고 암살자 가끔 쓰시는 분들 계세요. 암살자는 사실 추적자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성기사는 지금 안 쓰지 않나? 플라튼 성기사 방방밧밧? 걔는 약간 번외 개념이지, 번외. 번외 개념이죠. 2tier가 이제 그 외에 잡것들. 용가리 패야 됩니다. 그 외 잡것들. 그 외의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강포가 먼저긴 해요. 아무래도 더 많으니까. 근데 우리는 딜러를 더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판운을 도시는 게 편하다. 추적자랑 선봉 둘 다 챙기는 게 나쁘지 않아요. 일단은 지금 요렇게 하셔야 됩니다. 총력전 올라가시고 싶으시면은 요렇게 하셔야 돼요. 초월은 충분히 덱풀이 나올 만큼 있긴 있어요. 완전히 많다고는 할 수 없지만 가능하다 정도로 할 수 있어요, 지금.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는 이제 다른 덱 하나 쓰면 되는 거예요. 뭐 제이브 6초긴 한데 솔직히 맞돌이는 로지니아 덱이 아닌가. 맞돌이는 로지니아 덱이 아닌가 싶어요. 아킬라로 속공 덱을 해도 되긴 하는데 솔직히 아킬라는 속공보다는 방어 세팅이 맞아서. 속공도 괜찮게 챙기셨네. 이거 니키 육성 만드셔가지고 여기에 니키 씁시다. 니키 쓰시고요. 혹시 이 팀을 보시면서 속공이 낮은 것 같다 그러면은 이제 아, 이거 바뀌었지. 딜이 부족한 것 같다 그러면은 여기 세리 육성으로 바꾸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가야 되고요.
이렇게 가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파이 스타트인데 파이 스타트 하니까 안정성이 떨어진다. 그러면은 아일린 스타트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바꾸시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일단 파이 스타트가 2덱에선 정배다. 여기는 뭐 이대로 쓰면 되고, 여기도 이렇게 쓰면 되고. <coughs> 일단은 요렇게가 맞지 않을까 싶어요, 정우님. 일단은 속공 세팅해서 선턴 필승으로 노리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질문사항 있으시면 해주시고요. 이거 뭐야, 5강 아니네. 펫도 다 5강 하셔야 되고, 카일 6초하고 열쇠 레이드에 박아야겠네요. 그게 좋긴 해요. 반지 한번 볼까요? 반지가 지금 이거 아, 그러네. 기존에 다른 애들 들어가 있구나. 저거 바꿔드릴게요. 아니, 뭐라 하기는 뭘 뭐라 해. 아, 파이가 여기 같이 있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두 개 바꿀까? 이렇게 바꿀까, 그냥? 여기도 불사 하나 가지고 있는 게 좋긴 해가지고. 아, 좀 애매하네. 아, 근데 카구라 있으니까 버틸만 하겠지. 카구라 있으니까 버틸만 할 거고, 플라튼한테 일단 소랄이라도 줘야 되고요. 이거 줘야 되고, 제이브 권능을 연이 껍데기 3개지. 연이한테 줍시다. 오메? 안 주자. 닌한테 줍시다. 권능. 콜트 있으니까 괜찮겠지. 됐고, 여기는 줄 필요 없고요. 다 직사반지 쓰는 게 좋고, 바네사 권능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관통들만 버티면 안 죽기 때문에. 그러면 마덱에 2개, 플라공덱에 2개, 퓨어공덱에 2개네요. 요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변수 창출이 가능한 애들한테 주는 게 좋습니다. 바네사의 경우 턴제 면역이어가지고, 이거 3턴까지 맞춰주시는 게 좋고요. 턴제 면역이어서 관통딜에 죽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권능으로 관통딜 한번 씹는 게 매우 효과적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파이, 카일 같은 애들은 평타도 세기 때문에 불사로 하면서 잡아주면 좋고요. 그리고 콜트 불사도 좋은데, 아, 기합의 반지가 없네. 그러면 그냥 불사 써야지 뭐. 카일 반지. 도저 70 카일. 그것도 나쁘지 않아. 아, 그리고 추가로 카일의 경우 CC랑 디버프에 취약하기 때문에 방어구 메이노 효저 한두위 정도는 괜찮습니다. 실제로 저는 바피감에 효저 쓰고 있어요. 카일. 바피감의 효저로 5800점인가 5900점으로 마감하긴 했는데 바피감 효저 충분히 괜찮다. 방덱 만나면은 그냥 좀 아쉬운 거긴 한데 할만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효저에 많이 취약해서 카일이. 자, 요렇게 진행을 해보시고 해보면서 좀 별론 것 같아요 하면 바로 저한테 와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천상공주님 계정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